이제 4장으로 들어가는데 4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가운데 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승리하라고 택한 거는 이 소선지서 가운데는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이 너무 많이 등장해요. 스가랴서에는 제일 많이 등장하는데 스가랴서는 무려 51번이나 등장하고 8장에서는 그 8장 한 군데에서만 16번이 등장하고 그리고 말라기서에서는 약 20번 정도가 전체를 통해서 이렇게 등장이 되는데 왜 성경에서는 이 특별히 소선지서 12권을 공부하는 중에는 왜 하나님은 이렇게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을 많이 썼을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왜 만군의 여호와라는 말을 많이 썼을까? 이것을 여러분하고 좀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의 은혜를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라는 것이 처음으로 등장하는 건 뭐냐면은 한나 때부터예요. 사무엘상 1장 11절에 한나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할 때 만군의 여호와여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이렇게 등장을 해요. 그때부터 이제 만군의 여호와 이름이 등장하는데 이 만군의 여호와 이름이란 뜻은 뭐냐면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이 세상이 힘으로 왕으로 군대로 자랑하는 이 모든 나라의 민족의 그런 힘을 자랑하는 권세 앞에서 너희들이 아무리 군대를 자랑하고 왕의 권력과 나라가 팽창하고 그리고 침략을 하고 이웃나라를 갖다가 엄포를 얻고 공포를 떤다 하더라도 그 민족과 열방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것은 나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민족이 이 외세의 침략과 앗수르 군대를 먹을 때 벌벌벌 떱니다. 그 벌벌벌 떨 때 너는 두려워 말아라. 저들의 군대보다 내가 갖고 있는 군대가 워낙 더 크다. 훨씬 더 크니 너는 두려워 말라 그러면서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에서 그 다음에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등장하는 게 뭐냐면 다윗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상 17장에 보면은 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다윗과 골리앗과 싸우는 장면에서 사울하고 그 사울의 군대는 다 벌벌벌 떠는 거예요. 이 블레셋 군대의 그 편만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군대 진영을 봐서도 두렵고 떨리는데 이 3m가 넘는 무려 57kg의 이게 투구와 칼과 갑옷의 그 장비를 가지고 있는 이 골리앗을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러니까 이 골리앗이 소리만 지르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군인들과 그리고 사울은 벌벌벌 떨었어요.
근데 다윗은 이 골리앗을 싸울 때 17장 45절에 보면은 야, 너 이놈아, 너는 칼과 창을 의지하냐? 너는 네가 입은 갑옷을 의지하면서 나한테 왔느냐? 너는 네 키를 자랑하냐? 너는 그런 힘세다고 하는 이 칼과 창과 이런 걸 가지고 나한테 달려왔느냐? 나는 너에게 나가는데 뭐라고 나가냐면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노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의 담대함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를 생각하면서 이 두려움과 공포와 염려를 다 떨쳐버리고 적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적이 이 골리앗같이 거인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작게 보이는 거예요. 너 이놈아, 너는 큰일 났다. 너 하나님 앞에 이렇게 까불었으니 너 오늘 네 목숨을 네가 어디서 찾을 수 있느냐? 너 오늘 제삿날이다. 이렇게 선포하면서 나가는 것이 다윗인 줄 믿습니다. 우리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만 나오면은 신이 나는 거예요. 이거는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의지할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오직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그분을 의지하면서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라기서에서도 만군의 여호와 이런 이름이 등장하는데, 여러분 앗수르 군대가 어마무시했거든요. 바벨론 군대가 어마무시했거든요. 근데 이 앗수르 바벨론을 다 삼킨 게 뭐예요? 이게 페르시아 바사잖아요. 그런데 이 페르시아 바사 다음에 또 등장하는 세력들이 어마어마했어요. 어마어마해요. 그게 이제 헬라 제국이 등장하잖아요. 그 다음에 그리스, 로마, 이게 점점점 강대국들이 등장하거든요. 그러나 이런 더욱더 강대국들이 등장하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으로 택한 백성, 무엇으로 승리할 수 있느냐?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4장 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말씀하시는 거죠. 자, 보라. 여러분 보라라고 하는 말은 바로 곧 있을 미래에 대한 것을 이렇게 깨우쳐주는 말이에요. Behold라 그러는데 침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뭐냐면은 곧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사탄의 머리를 부수고 우리를 구원시킬 전능자 하나님의 역할을 감당할 텐데 그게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다. 보라 이거죠. 그럼 보라 용광로 같은 날이 이르리니 이거는 경고의 메시지예요. 이제 주님의 날이 이른데 그날은 어떤 날이냐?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요.
여러분, 아무리 힘이 세더라고요. 아무리 또 권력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불 용광로 속에 들어가면은 그건 지푸라기 같이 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용광로에는 철광석 같은 그 어마어마하게 단단한 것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다 녹아지는 거 아니겠어요? 지푸라기처럼 이와 같이 표현하는 것입니다. 누가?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 그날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하고 설명할 때 저는 예화를 늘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우리 옛날에 춘향전 같은 거 이렇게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은 뭐가 꼭 등장을 해요? 암행어사가 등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악을 행하고 교만에 빠져갖고 자기가 악을 행하는 것도 모르고 오히려 교만해서 자기보다 위에 있는 사람을 기억하지 못하고 자기가 그 마을의 왕인 양 별 악한 일을 저지르는 변사또, 이렇게처럼 그렇게 악을 행하는 그 마을의 어떤 그날에 그런 그 즈음에 어떤 날이 임하는 거예요. 어떤 그 한 시점이 순간이 찾아오는데 그게 그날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암행어사 출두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그 암행어사 출두하는 날에 교만한 자와 악한 자들은 다 지푸라기 같이 용광로에 타들어가는 것에 빠져들어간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2절에 보니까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여러분, 암행어사 출두했을 때 두 가지 현상이죠. 여러분, 이 변사또나 악을 행하고 교만한 자는 이게 무슨 날이에요? 이건 죽는 날이에요. 이건 심판의 날이에요. 용광로에 들어가는 날이에요. 이건 두들겨 맞는 날이에요. 이건 진노의 날이에요. 이젠 오고 갈 데 없이 꼼짝없이 이젠 잡히는 날이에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눈물을 흘리며 박해를 받고 힘들지만은 믿음의 절개를 갖다가 변치 않고 죽는 한이 있더라도 죽으면 죽으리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살았던 백성들, 믿음으로 살았던 자들에게는 무슨 날이에요? 그날은 바로 위로의 날이고 그날은 바로 자유의 날이고 승리의 날이고 축복의 날인 줄 믿습니다. 이날은 살아남은 자들, 믿음으로 살아남은 자들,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날인 줄 믿습니다. 구원의 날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1절과 2절이 대조적으로 나온 거예요. 이 교만하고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용광로와 같은 날이 되는 거고, 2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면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여러분, 성경에서 이 광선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요즘은 웬만한 병이나 많은 것들이 레이저 이 광선으로 치료를 하잖아요. 그 성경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그 빛의 광선, 이 생명의 말씀의 치료의 광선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그리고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제가 어떤 목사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설교하는 걸 이렇게 보니까 저도 그렇게까지 생각 못했는데 그 소 사육장 있잖아요. 소 이렇게 사육하는 데서 보면은 송아지가 태어났는데 그 송아지들이 한 번도 이 초원이라고 하는 풀밭을 받아 거기서 밟아보지 못하고 그냥 이 초원에 가보지도 못하고 이 사육장에서 사육을 당하고 그 사료를 먹다가 결국에는 이제 고기로 이렇게 팔려나가는 것을 갖다 하면서 이런 예화를 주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회사에서 이 송아지가 태어나고 좀 자란 송아지를 갖다가 대관령 목장 같은 데처럼 이렇게 그것을 이렇게 풀어놨대요. 이렇게 풀어놨더니 이 송아지가 어쩔 줄 몰랐는데 처음에는 이게 그 초원에 섰는데 푹 쓰러지기도 하고 일어서려다가 또 쓰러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 번도 그런 데를 밟아본 적이 없는 거죠. 근데 이렇게 밟고 움직이다 보니까 이것이 좋구나 하는 걸 느끼다 보니까 이 송아지가 얼마나 꽁충꽁충 뛰면서 그렇게 저 여기저기를 갖다가 돌아다니고 춤추면서 꽁충꽁충 뛰면서 돌아다니는 장면을 보면서, 아, 오늘날 이 송아지들은 저 초원에서 살아야 되는데 이게 고깃덩어리로 팔려가기 위해서 이렇게 사육장에서 갇힌 그런 그 사육사 거기에서 이렇게 있다가 죽어가는구나. 너무나도 불쌍한 현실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장면을 생각하니까 이 외양간에서 나온 이 송아지가 그 춤추고 뛴다는 거는 그 자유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많은 일로 해서 우리가 힘들죠. 병들고 그리고 지치고 고나며 외롭고 고독하고 때로는 눌림을 당하며 자유롭지 못한 저희들, 죄의 사슬에 묶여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죽음의 공포가 우리를 찾아올 때 우리가 어찌할 바를 모를 때가 많죠. 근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공의로 우리를 다스리시며 구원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커다란 은총으로 붙잡아 주심을 믿습니다. 그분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놀라우신 이름인 줄 믿습니다.
어렸을 때는 우리 교회에서도 가끔은 한번 불렀는데 어렸을 때는 이 찬양을 좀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이 찬양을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주 말씀하시길 죄사슬 끊겼네, 우리 자유 얻었네, 이렇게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은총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자유케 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저와 여러분들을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자유케 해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만군의 여호와는 우리를 구원시키시며 우리를 자유케 해주시며 은혜의 해, 이 공의로운 해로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라기서 이제 4장 1절부터 6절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승리하라, 이거는 이제 구약 성경을 마무리하면서 또 12권의 우리 소선서의 강해를 오늘 마무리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영원히 기억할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 이름, 열방과 민족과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만유에 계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이름 예수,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이름을 우리가 높이 찬양하며 그 이름을 기억하며 그 이름에 힘입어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에게 누구에게 말 못할 상황이 찾아오고 지치고 고나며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아멘.
The name of Jesus. 이 사도행전 3장에 보면은 이 앉은뱅이가 일어서지 못하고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면서 자기 인생을 어떻게 개척해 나갈지도 모르고 어찌할 바도 모르는 그 앉은뱅이를 향해서 이 사도 베드로는 그에게 줄 것은 없었어요. 은과 금은 내가 없지만, 네가 요구하는 이 동전 한 닢을 너에게 줄 수는 없지만, 당신이 지금 요구하는 이 구걸하는 것에 내가 그것을 줄 수는 없지만은 내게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위대한 소중한 이름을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는 일어나 걸어라 그랬을 때 그 앉은뱅이가 이 외양간에서 나온 이 송아지처럼 그는 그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멘.
그는 일어난 순간 하나님에서 찬송하고 그리고 점프하며 뛰면서 찬송하며 하나님을 예배했던 이 앉은뱅이 사건을 우리는 사도행전 3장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은 그 놀라우신 이름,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이름, 모든 만유 가운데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게 너에게 주노니 너는 일어나 걸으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놀라운 이름, 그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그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나는 오늘도 승리할 것이며 앞으로도 승리할 것이며 두려움과 공포가 없으며 염려와 근심이 없으며 주님을 평생에 의지하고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며 만군의 여호와로 승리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여정으로 그 이름을 외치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여정 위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게 역사하실 줄 믿고 간구하면서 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신앙생활 위에 놀라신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습니다. 12권의 소선지서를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말씀을 상고하고 또 믿음의 결단과 고백을 하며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무릎 꿇고 기도하며 또 다짐하고 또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에게 앞으로 다가올 미래와 우리들 삶의 현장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도와주시고 항상 이 믿음 안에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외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